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 합격의 원칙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자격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중요사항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의 한국건설교육원, 다음 포털사이트나 네이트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도 한국건설교육원, 웹주소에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은 쉽게 사이트를 접촉할 수 있고 동영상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도장 합격의 원칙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곱 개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시험 당일 시험 치수 체크를 해 주셔야지 되지요. 시험 당일 시험 치수를 꼭 체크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범위 안에 듣게 들어가게 꼭 치수에 맞게 해 주셔야지 됩니다. 도면에 보시면은요, 각각의 치수가 나와 있고 가나다라 마바사 아 이 부분에 있어서 도면의 치수 현황의 밑에 나와 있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이형으로 하겠습니다. 아니면 오늘은 일형으로 하겠습니다. 이 치수를 갖다가 꼭 유념을 해 주어서 치수에 맞게 해 주셔야지 됩니다. 해서 오른쪽에 보면은 이렇게 완성 작품을 모델링을 해놨는데요. 이 부분이 해서 그대로 해서 이렇게 요구사항에 맞게 제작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합격의 원칙, 요구사항을 이해하라. 요구사항, 요구사항이 몇 개 있습니까? 과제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있지요. 요구사항을 각각 정확하게 이해를 해 주어서 그 단계 초, 그 부분에 있어서 요구사항에 있어서 하도를 해야 할 때, 중도를 해야 할 때, 상도를 해야 할 때 유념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이거는 실기, 실기 시간에 하나하나 실기를 해 보시면은 쉽게 머리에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항, 주의사항을 확인하라. 주의사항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재도장을 하지 말아라. 이러한 사항도 있지요. 자, 주의사항을 꼭 확인을 해 주시고요. 시험공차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죠. 오 밀리미터를 벗어나면은 어떻습니까? 치수가 오 밀리미터가 벗어나면은 어떻습니까? 시험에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오 밀리미터. 네. 작품에 나와 있는 치수, 각각 치수가 이 부분에 있어서 각각 상도나 문자나 디자인이나 그라데이션 이 부분에 있어서 각각 치수가 들어가는데, 그라데이션 부분은 삼 등분이죠. 삼 등분 등간격으로 이렇게 해 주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은 평행의 조건에 의거해서 평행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도장 시공 순서대로 하라 이렇게 돼 있지요. 여기에서 보면은 각각의 각각의 큰 단위 순서대로 해 주셔야지 됩니다. 맨 처음에 퍼티를 하고 퍼티 연마를 하고 중도를 하고 상도를 하고 중도를 한 다음에 그대로 그라데이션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조색에 많이 많이 힘들어 하는데요. 조색, 조색에 주의를 해라. 조색을 어떻게 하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실기 시간에 하나하나 자세하게 우리가 실기를 통해서 실기를 통해서 역량 강화를 하겠습니다. 조색을 하는 데 있어서 각각의 조색이 몇 가지가 주어집니까? 조색이 조색이 세 가지가 주어지지요. 세 가지 각각 시험 보는 당일마다 틀립니다. 여러분 아셨지요? 세 가지가 주어지는데요. 라카 조색과 수성 페인트 조색 그리고 문자 조색이 있죠. 세 가지가 이렇게 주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구사항 외에 재도장을 하지 말아라. 약간 우리가 조색을 하는 데 있어서 상도를 하는 데 있어서 약간 색이 지, 진하다, 약간 연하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감점 당하면 되니까는 이 부분을 갖다가 다시 해서 칠하면은 오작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합격 예감. 저희 한국건설교육원에서는 공개시험 문제, 출제 예상 문제로 수업을 하고요. 저희 건축도장, 방수, 거푸집, 창호, 철근, 그타 외에 여러 과목의 국가기술 시험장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지요? 자, 한국건설교육원 여기 유튜브 요구사항, 요구사항을 다 수행을 하면은 이러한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구사항대로 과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갖다가 수행을 하게 되지요. 여러분 머릿속에 어떻게 들어가셨나요? 입력이 됐습니까? 건축도장, 건축도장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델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요구사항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합격의 원칙 꼭 유념을 해 주시고요. 건축도장 기능사는 현장 대리인이나 아니면은 시험 우리가 연 사회를 보게 됩니다. 저희 한국건설교육원은 국가기술시험장으로 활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동영상교육, 실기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유튜브에, 그리고 웹주소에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 드리겠습니다. 실기교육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